안녕하십니까. 비전트립 소감을 맡은 브릿지 공동체 주신원입니다. 브릿지 공동체에서 비전트립을 떠난다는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우리 공동체에도 이런 기회가 오는구나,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시간이라 여기며 떠나보내는 사람으로 함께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함께 가고 싶다는 뜻을 계속해서 전해왔습니다. 저는 생각해보겠다 결정을 미루었지만 결국 남편의 설득으로 함께 비전트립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중국이라는 나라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던 나라였고 여러 가지 걱정과 핑계로 마음을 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을 직접 바라볼 수 있다는 점, 다시 오기 힘든 기회일 수도 있다는 생각, 그리고 이 시기에 우리 교회에서 진행했던 One Day 다니엘 기도회 정윤아 자매님의 간증을 듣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상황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비전 트립팀과 조선족의 기독교 성장에 대해 공부하면서 점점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기대와 긴장 속에 그렇게 첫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비전트립의 첫날, 심양에 도착 후 동강교회를 방문한 뒤 압록강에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북한 땅은 캄캄하고 어두운 반면 압록강 사이로 둔 중국은 네온사인의 화려한 모습이 대비되는 장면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튿날에는 이양자 교회터를 찾아가는 여정이 있었습니다. 이 길은 상당히 멀고 얕은 웅덩이도 있어 지나기도 조금 어려웠습니다. 당일 몸 상태도 좋지 않아 유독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마침내 도착한 장소에는 돌 하나 비석이 덩그러니 있었고 그곳은 존 로스 선교사님의 복음을 받아들여 마을 사람 약 100여 명이 세례를 받은 조선족 성도들이 숨어 예배를 드리던 자리였다고 들었습니다. 선교사님께서 우리가 이 돌 하나를 보기 위해 왔습니다. 이 길 한번 걸어봐야겠죠? 라고 하신 말씀이 제 마음 깊이 남았습니다. 아, 이들은 매주 목숨을 걸고 이 길을 걸었겠구나. 주일마다 너무나도 당연하게 드려왔던 예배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주일이 되어 외국인은 중국 내 교회를 가는 것이 제한되어 숙소에서 자체 예배를 드렸습니다. 조용하게 찬송을 불렀고 선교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과 강의를 통해 지하교회의 현실을 마주하면서 조선을 향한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고 성경을 전하시다 대동강에서 순교하신 토마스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우리 세대에 열매 맺지 않을지라도 복음은 전해져야 합니다. 누군가의 순종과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가 복음을 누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해주신 말씀은 제 신앙을 돌아보게 했고 복음을 향한 애끓은 마음과 책임감을 다시 일깨워주는 시간이었습니다. 트립 중 아쉬운 순간도 있었습니다. 북한의 의주라는 마을을 보기 위해 호산장성을 열심히 올랐지만 끝내 보지 못했고 백두산은 비가 와 입산이 제한되어 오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 이동 시간이 길어 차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쉬움 덕분에 이 땅을 언젠가 다시 밟게 하시리라는 생각이 들며 아쉬움에서 기대로 바뀌었습니다. 저희들은 총 6차례 북한과 맞닿은 국경을 방문하면서 국경 너머 북한 주민들의 모습과 삶을 짧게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북한 주민들과 북한 성도의 삶을 생각하면서 안타까움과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겠다는 책임감이 마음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제 국경을 떠나 연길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는 붉은 하늘 아래 펼쳐진 아름다운 풍경을 바라보면서 같은 하늘 아래 이렇게 다른 세상이 존재하는구나 하는 생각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중국과 북한을 얼마나 사랑하고 품고 계신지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연길에 도착해서는 선교사님의 가정과 현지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탈북자의 자녀이자 조선족 청년 2명과도 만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등학생처럼 순수한 두 청년은 우리와 다르지 않은 고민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고 신앙과 진로, 취업, 취미 등 여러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짧은 만남이었기에 더욱 아쉽고 마음에 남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비전 트립을 계기로 복음을 전할 수 없는 땅에서 받은 감동과 마음을 잊지 않고 삶 속에서 감사함으로 흘려보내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비전 트립을 함께하면서 한 가지 더 소중한 것을 얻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브릿지 공동체입니다. 비전 트립 전에는 함께 예배는 드렸지만 서로에 대해 깊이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여정을 통해 삶을 공유하고 나눔하는 시간 가운데서 우리는 단순한 공동체 구성원이 아닌 귀한 동역자로 만나게 하심에 감사했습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있는 그대로 나누고 도와주며 때로는 실수와 연약함도 덮어주면서 관계가 깊어졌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웃고 찬양하며 울었던 이 시간들이 우리 공동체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고 지금 우리 공동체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존재인지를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건강하고 진실된 공동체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여정을 통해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노래하고 그 기쁨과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이 땅 가운데 그리고 닿지 못하는 땅 너머까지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저 또한 그 복음의 통로로 살아가며 공동체와 함께 기꺼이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끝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맡겨주신 자리에서 감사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겠습니다. 귀한 경험을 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를 위해 기도로 물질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